엄마 너한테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거든?
그게 뭔데?
빠바바밤빠
되게 작고
빠바바밤빠.
살짝 보이는데?
자, 엄마가 널 위해 준비한
헬로 음이유니.
유니야 나와봐봐. 유니야 나와봐.
왜?
이리 와봐. 이거 봐라.
엄마, 아이폰 또 샀어?
엄마 이번에 흰색으로 샀어.
엄마 이거 누구 거야? 내 거지? 언니 줄 거 아니지?
이거 사실은 언니 주려고 갖고 왔어. <laughs> 짜잔! 비어있어요. 유니야, 언니가 핸드폰 압수된 지 좀 오래됐잖아.
응.
왜 압수됐는지 얘기 좀 해줘봐.
언니가 밤에 이불을 뒤집어쓰고 뭘
<laughs> 그렇게 했어? 음이가 밤에 몰폰하다 걸려서 지금 압수된 지 좀 오래됐어요. 그래서 엄마가
더 압수해버려.
이게 음이 핸드폰이거든요. 음이 핸드폰을 돌려주려고 하는데 그냥 돌려주면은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아이폰 케이스에 넣어서 깜짝 놀래켜주려고 케이스를 빌려왔어요. 엄마 걸로 하면은 음이가 색깔 때문에 눈치챌까봐 일부러 다른 사람 거 빌려온 거야. 근데 딱 보면 음이 거기 때문에 일단 티 안 나게 겉에 케이스를 좀 바꾸고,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유리도 엄청 깨지고 낡았거든요.
넣어요. 네, 넣었어.
그래서 앞에 보호 필름도 좀 바꿔준 다음에 이렇게 넣어서 몰래카메라 하려고 합니다.
맞아요.
오늘도 여유롭게 나무 뜯고 노는 노로제.
로제.
음이의 이 낡은 폰을 깨끗하게 바꿔줘 볼게요.
네.
그럼 일단 케이스를 좀 바꿔볼까? 자, 일단 핸드폰. 아유,
<laughs> 엄마 이거 아프지?
이거 엄청 뻑뻑하다.
네. 그치?
자, 음이 핸드폰 오래된 케이스를 벗기고. 유니 어때? 엄청 깨끗하고 새 거 같지?
응.
이제 아이폰 케이스에다가 넣기만 하면 됩니다. 이제 넣어볼까?
네.
응? 헐! 안 들어가! 어떻게 안 들어가!
그럼 어떡해?
큰일이다. 이거 진짜 어떡하지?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헐, 유니 어떡하지? 망했어. 어떻게 해야 될까?
모르겠어. 뚜껑에 담을 수도 없고.
음이한테 이 박스를, 빈 박스를 먼저 주고 음이 반응을 보고 나서 핸드폰을 줘야 될 것 같아.
맞아.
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. 아, 우리 몰카가 처음이라서 뭔가 다 엉성하다.
아, 엄마 때문에 엄마가 잘.
엄마 슬퍼.
으악, 손가락. <laughs> 여러분, 이따가 언니가 올 때 몰카를 성공할 수 있도록 기대해주세요.
찐짠 찐짠 딱! <laughs> 이거.
아, 잠깐. 시작.
찐짠
둔잔 둔잔
음이야,
찐짠 찐.
둔잔.
아?
엄마 음이한테 선물을 준비했어.
뭔데?
기대해도 돼. 엄청 대단한 거야.
진짜?
엄마 너한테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거든?
그게 뭔데?
내 사랑.
야, 네가 가져. 난 필요 없어.
야?
<laughs>
야!
아, 빨리.
아직 안 줬는데 네가 필요 없다고 하면 너 안 주고.
엄마, 근데 왜 난 안 줘?
유니 있어?
이거는 아니, 언니 거만 있어.
아, 유니.
유니는 다음에 엄마가 사줄게.
아니 한 번 주고 다시 반품하던가 해.
반품 안 돼.
<laughs>
확실하게 결정해야 돼. 어떻게 선물 받겠습니까? 안 받겠습니까?
근데 그 선물이 사랑이라고?
사랑 아니고 진짜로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 받을 거야?
어, 그럼 받을게.
자, 선물 줄게. 기대해.
레디
빠바바밤빰
되게 작고 <laughs>
빠바바밤빰.
살짝 보이는데.
자, 엄마가 널 위해 준비한
뻥치시네. <laughs> 없잖아.
아니야! 음이야, 어때? 엄마가 널 위해 아이폰을 사왔어!
뻥치시네.
엄마가 산 거 아니야.
어?
외삼촌이 사줬어.
뻥치시네. 아, 진짜 이럴 줄 알았어.
아, 반응이 이게 뭐야!
나 뻥일 줄 알았어. 엄마 이걸 살 리가 없지.
돌려줄래? <laughs> 안 속아서 짜증나. <laughs> 진짜 선물은 사실 딴 거 있어.
뭔데?
자, 압수되었던 너의 폰.
이게 내 폰 맞아?
엄마가 중학교 갈 때 돌려준다고 했지만 큰맘 먹고 너에게 주겠어.
케이스는 언제 바꿨어?
오늘 앞에 유리도 바꿨어.
오, 그러네.
보호필름도.
그러네.
진짜 선물은 사실 그거야. 빨리 좋아하라고! <laughs> 왜 안 좋아하냐고!
목걸이 더 좋지.
좋아해. 빨리 신나해.
와.
별로 안 좋아하는 관계로 핸드폰은 다시 가져가겠습니다.
아니, 내 거.
암튼 음이의 몰래카메라는 실패였습니다.
뭐 이렇게 끝나?
아싸, 실패!
진짜 선물은 핸드폰 케이스랑 유리 바꿔준 거고, 이거 이름 뭐지?
그립톡.
그립톡 있는데 이거 마음에 드는 거 뒤에 붙이면 될 것 같아.
어.
투명 케이스라서 둘 다 헷갈리지 않으려면 다른 거 붙여야 된다.
잠시만, 잠시만. 나 이거 꽃, 나 이거 꽃.
언니, 나 이거. 엄마, 나 이거 귀 부셔지면 어떡해?
그거 잘 부서질걸?
그럼 끝이지.
잘 부서질 것 같지?
응.
로제가 궁금해 죽는다.
아, 미안.
응.
로제야, 뭐가 그렇게 궁금해?
그러니까 이거 핸드폰.
언니 뽀뽀?
뽀뽀를 해.
<laughs> 뽀뽀야 박치기야. 그래도 핸드폰 돌려받으니까 좋지?
응, 좋네.
영혼 없네? 돌려줘. 중학교 갈 때 줄게. <laughs> 음이 앞으로 핸드폰 어떻게 쓸 거야?
언니, 근데 언니.
또!
물폰을 자주 하겠습니다. 그게 나의 규칙이야.
다음에 진짜 몰폰하다 걸리면은 진짜 중학교 갈 때까지 폰 압수할 거야.
어. 거짓말. 거짓말한다.
아니면 진짜로 이거 사줄 거야.
뭐? 이게 뭔데?
폴더폰.
아, 이거 스피킹
<laughs> 앞으로 몰폰 하지 마시오.
네.
물품 물품 물품.
또 핸드폰에? 아이고.